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며칠 전에 어, 좀 안 좋은 소식이 퍼졌었죠. 자, 이 웨이브 코인이 이제는 어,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 폐지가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장대 음봉이 출현이 하면서 지금 이 대량의 거래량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 이후로도 계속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바이낸스에 이어서 이제는 업비트까지 상장 폐지를 하는 것이 아닌가, 거기에 대한 우려감으로 지금 이 웨이브 코인이 좀 안 좋은 흐름으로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웨이브 코인 어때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지금 좀 안정화를 찾고 있는 상태이고, 더군다나 지금 이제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골든크로스를 발생하고 거래량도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웨이브 코인은 뭐 단기간에 급등이 나오기보다는 아무래도 여기 있는 이제 육십일선도 있고 또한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여기에 지금 물려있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이 매물대 구간을 차근차근 소화하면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는 무엇이냐? 결국에는 여기에 대한 저항과 매물을 소화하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갈 것이고, 그러면서 육십일선 돌파와 함께 이제는 이 가격, 자, 떨어지기 시작했었던 가격을 충분히 제가 봤을 때에는 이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게 언제이냐? 이번 팔월 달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코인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한 웨이브 코인도 이제는 어, 바닥을 이제 저점을 찍었다. 그런 만큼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뭐다? 곧 상승을 암시합니다. 반대로 많이 상승한 시점에서 고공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어, 이 하락을 암시하는데요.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하락을 암시해요. 왜 그러냐? 어, 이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거래량 증가는 달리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세력에 대한 매집으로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세력이 매집을 마무리가 된다면, 완성이 된다면은 조만간 상승이 나오고, 반대로 많이 상승한 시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바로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넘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빠져나갔다. 즉, 그래서 하락을 암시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웨이브 코인은 어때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조금씩 저점을 찍은 다음에 골든크로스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 대한 매물 때문에 급등하기에는 솔직히 쉽지는 않아 보이지만은 점진적으로 우상향이 진행이 될 것이고, 결국에는 팔월 달에는 이 급락하기 전 가격까지 회복, 그리고 그 이후에는 본격적으로 또 한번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바로 전에도 여러분들 이 칠천 원까지 상승했었던 그만큼 탄력적인 이런 코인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삼천 원까지만 회복을 보인다라면은 충분히 그 이상, 이 육천 원, 칠천 원 그 이상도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웨이브 코인 현재 구간에서 많이 힘들고 지쳤을 텐데 현재 구간에서 보다 매도하면은 나중에 땅을 치고 할 수 있다. 왜 그러느냐? 지금 구간이 바닥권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여러분들 여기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어떻게 돼요? 이 구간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이제 여기에서 또 한번 추가 매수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균 단가 낮추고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수익 또는 본전가에서 충분히 빠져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이 웨이브 코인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여기에서 이제 다 왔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지루하더라도 조금만 집중해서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웨이브 코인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웨이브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웨이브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